야, 이 무능한 놈아. 너랑 사느니 차라리 길바닥이 나아. 당장 도장 찍어. 대신 애들 양육비 명목으로 저 상가 건물은 내가 가져갈 거니까 딴소리 하지 마.
결혼 생활 15년 만에 아내가 저에게 뱉은 말입니다. 아버지께 물려받은 땅이며 빌라며 사업하다 좀 힘들다고 제가 다 말아먹은 줄 아나 봅니다. 제가 가족 먹여 살리겠다고 공사판 전전할 때 정작 본인은 딴 놈이랑 바람나서 희희낙락했으면서 말이죠. 심지어 맞바람 의심까지 하며 절 유책 배우자로 몰아가더군요. 그래놓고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오빠가 지금 가진 게 뭐 있어? 그나마 남은 상가라도 내놔야 내가 애들 굶기지는 않을 거 아니야.
라며 공동명의였던 건물마저 기어이 뺏어가더군요. 진짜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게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 더러워서 준다. 이거 먹고 떨어져라. 저는 아내 등쌀에 못 이겨 상가를 넘겨줬습니다. 대신 서울 외곽에 묶여있던 제 단독 명의의 논밭 두 필지는 끝까지 지켰습니다. 아내가
그깟 풀만 무성한 똥땅 줘도 안 가져.
라며 비웃고 던져버린 그 땅이라도 있어야 나중에 제가 재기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인생 진짜 모르는 겁니다. 이혼 도장 찍고 딱 1년 뒤 아내가 쓰레기 취급하던 그 땅이 대규모 상업지구로 수용됐습니다. 통장에 토지 보상금만 정확히 132억이 꽂히더군요. 반면 상가 뺏어간 전처는요? 내연남이랑 무리하게 투자하다 사기당해서 건물 날리고 빈털터리가 됐답니다. 소식 듣자마자 어제 뻔뻔하게 전화 오더군요.
여보, 아니, 자기야, 우리 다시 합치면 안 될까? 애들한테는 아빠가 필요하잖아.
바로 쌍욕 박았습니다.
미친 소리 하지 말고 끊어. 양육권 변경 소송 걸어서 애들은 내가 보란 듯이 키울 테니까. 넌 평생 그놈이랑 월세나 전전하며 살아.
속 시원하다면 좋아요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세요.